이번에 하나개 해수욕장을 또 가게 됐는데요. 세 분을 모시고 갔다 왔어요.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역시 그런 분들이랑 가게 되면 세상의 경험을 배우는 게 많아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식을 출가를 시키면서 결혼 얘기를 했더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살던 동네에 아파트도 그 대부분의 사이가 사자 들어가는 의사, 판검사, 변호사, 그런 사자 들어가는 사람을 얻는 것이 인생의 목표이고 또 그렇게 얻는 것이 당연한 것 같은 또 자랑거리고 그렇지 못하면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역시 본인도 그런 훌륭한 사이를 얻게 돼서 굉장히 세상을 얻은 것처럼 다 얻은 것처럼 인생 성공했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부질없다는 것이죠. 지금은 그 둘이 앞으로 얼마나 더 결혼 생활을 유지할지 그것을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 말씀하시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게 있죠. 제가 어려서 가장 중요하게 귀하게 생각했던 건 역시 구슬과 딱지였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그때그때 인생 살면서 그 나이 때에 필요한 게 있다는 거죠. 한마디 하시면서 대부분 아이들을 위해서 엄마가 맞벌이를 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돈을 벌고 가해를 시키기 위해서 나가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 결국 나중에 어른이 돼서 시간이 생기면 정작 아이가 부모가 필요할 때는 엄마가 직장에 가 있고 나중에 커서 아이가 부모가 필요 없을 때는 부모가 참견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연세에 대해서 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라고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 건강은 하루아침에 챙길 수 있는 게 아니라 평시에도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영상에서 뛰어다니는 이유가 이번에 맨발 걷기 한다고 등산하는 걸 소홀히 했더니 이번에 그 시산제 때 가서 아주 다리에 쥐나는 걸 맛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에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일부러 언덕을 뛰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왜 뛸라 그러면 마음속으로 군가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아의 끓는 피 군가가 나오더라고요. 마음속으로. 이고지 저능선에 쏟아지는 별빛은 어머님의 고운 눈길. 아, 그립습니다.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군대 생활 또 하겠는데요. 그 시산제를 갔는데 산내를 안 다니고 여기만 다니다가 여기도 추우니까 이제 겨울에 그 구리에 그 비닐하우스 평지만 팽팽팽 다니니까 어이, 그 산 몇 번 왔다 갔다 했다고 다리 쥐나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야, 이제는 나이 먹어서 하다가 안 하면 큰일 나겠구나. 그래가지고 요새 아침에 오면 30분은 뛰는 거예요.
근데 그 돌 조심하세요.
좀 봐야지 뭐.
네, 찢어지기도 골치 아파.
그러죠. 그러면 못하는 거지 뭐. <laughs> 그래서 뛰어야 되니까. 그렇죠. 안 하는 거면 더 되지. 보고는 뛰고 있어요. 아직은 뛰다가 눈에 보이면 옆으로 뛸 만한 탄력은 있더라고. <laughs> 이제 내가 원하는 곳에 발을 디딜 수 있는 정도는 되니까 앞에 보고 가는데.
운동신경이 좋으신 거예요.
예?
못 뛰겠더라고 이제.
아, 그래도 그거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좀 또 뛸게요. 예. 오늘은 영하 1도라고 하는데요. 입구 초입에 벌써 새싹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너무 이쁘게 파랗게 올라왔는데 오늘 갑자기 발이 많이 시렵습니다. 그동안 따뜻해서 그런지.
근데 이 해가 뜨면서 이쪽 동쪽을 바라보는 쪽에 이 경사면은 융단을 받는 듯한 아주 따뜻한 느낌이 옵니다. 정말 태양의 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침 기운을 맞으면서 조깅하는 기분이 정말 상쾌하고 좋습니다. 이쪽 동쪽 사면에 해를 받는 쪽은 정말 따뜻하네요. 아까 올라오는 반대쪽에 북쪽에서 차가운 바닥을 밟고 올라왔다가 이쪽에 동쪽으로 올라가니까 융단을 받는 듯한 그런 아주 느낌이 따뜻합니다. 바람도 상쾌하고요. 제 그림자가 아주 길게 늘어섰습니다. 아침 그림자인데요. 봄은 하루가 다르게 오네요. 숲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의 실질적인 치유 사례를 꾸준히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